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Hi hi. 어서 오세요.
자, 일단은 캐릭이 점점 세져야 되는 게 맞잖아. 그러려고 하면은 나는 항상 어떤 느낌이 드냐면 컬렉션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제가 의외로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한 컬렉충입니다. 이거를 그래서 구입을 해서 컬렉을 조금 올릴까 해요, 오늘은. 이거 우편함으로 들어오는 건 조금 번거롭다, 여러분.
맞아, 맞아.
자, 일단은 여러분 제가 어저께 이거 지금 중복이 3개가 있거든요. 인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중복이 2개예요. 근데 변신을 지금 전설 도전을 갈 수가 있어. 중복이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 또 전설 도전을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소환으로 조금만, 아주 조금만, 진짜 진짜 조금만 한 마리만 나오면 돼. 딱 한 마리. 운 좋게 딱 한 마리 빨리 나오면은 될 것 같은데? 이거 잘못되진 않겠죠? 뭔가 좆된 것 같은데요? 됐다. 한 마리가 나왔어요. 야, 이거 합성 잘못됐다. 이거 합성이 안 나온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합성이 망했는데? 합성이? 희귀가 진짜 안 나오는데? 이거 봐! 야, 이거 그냥 전설 안 나오겠는데? 야, 타이밍. 타이밍 진짜. 어제부터 진짜 자꾸만 우르크 보초병 약탈자, 약탈자 중복. 아니, 나는 전설 인형이 이미 있어서 나 이제 변신만 뽑으면 되거든. 아, 근데 지금 합성이 확률이 지금
누나 좆된 것 같다.
오케이, 한 마리 더. 한 번만 더 하고 그만. 여기서 그만할게요. 다이아 물약값은 있어야지. 합성이 오늘 너무 안 좋은데? 어제보다? 일단 영웅은 나왔어. 뭐 근데 중요한 거는 영웅이 나오면 더 좋은 거긴 하지. 근데 이거 봐! 안 나오잖아. 잠깐만, 4마리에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2번 도전 가능해. 야, 이거 물약값 필요한데 큰일 났네? 이거 방송하자마자 그냥 다이아 다 써버리겠는데? 일단 안 나왔어요. 야, 여기 전설만 나오면은 나는 더 이상 뭐 바랄 게 없다. 바랄 게 없어. 우르크 도끼병, 전사, 약탈자, 밤의 싸움꾼. 요렇게 가야겠다. 아, 영웅이다, 여러분. 빨간색에, 이거 빨간색 버튼 이렇게 있는데? 영웅인 것 같아.
여기서 한 번 더 번개가, 보라색 번개가 두 번 치면 전설. 보라색 번개가 한 번 치고 그 다음에 또 빨간색 번개가 치면 영웅. 마일리지로 한 마리 더 살 수 있다고? 영웅이잖아 이거. 에이 씨발. 속상하네. 마일리지로 한 마리 살 수 있어요? 우와! 아 근데 이거 저거다. 컬렉션이다. 지금 내가 한 거랑 어떤 게 더 좋은 거지? 밤의 무법자가 1tier지. 변신 실패로 20번을 해서 받으라고? 야 뭐야, 나 안전자리에서 3만 다이아 녹았어. 일단 한 마리 더 나왔어. 밤의 싸움꾼. 밤의 싸움꾼이 중복이잖아. 그러면은 이거 컬렉션 받고 이거 합성하고 이렇게 해서 전설도전 한 번 더 가능한 거잖아. 보상이 돼 있네 또? 야 이거 뭐야, 완전 개해자. 보상도 줘. 어머 상황님 보상까지 받았어요. 별건 옷의 약자자. 이것도 컬렉션. 이거 그럼 그냥 컬렉 박아야지. 그러면 회색옷 도끼병 보초 밤의 싸움꾼. 지금 이렇게 하면 전설도전 3번 가능. 아이씨 안 떴어 또. 처음에는 보라색 번개. 아 영웅이다. <laughs> 아 영웅이라고 그냥 대놓고 알려주네 씨벌. 야 이거 변신이 안 나오네. 아 인형은 한 방에 나왔는데 변신이 안 나와버리네. 초록이! 이거 강화 확률이 어떻게 돼? 강화 실패 시 장비가 파괴되네. 캐시 악세가 극악이라고? 캐시 악세 어디서 사? 캐시 악세가 축복을 만들 수 있는데 안 뜬다. 이거를 그러면 이거 하나 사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이거를 4 이상을 띄어야 되는 거잖아. 누나 영웅템 4,000원 해요. 그걸 사시지. 영웅템보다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원래 캐시 악세가 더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4가 지금 3개가 떴는데? 여기에서 5를 띄우면 되는 거잖아. 아 실패했다. 야 다 날라갔어. 하지 말걸. 조금 다이아 충전을 해서 캐시 악세 조금 맞춰야겠다. 뭐 나는 시작하자마자 다이아가 없냐? 아 쫄려. 다이아 없으니까. 버텨야 돼. 거래소에서 10원짜리를 사서 4개를 사면은 8 하나 뜨겠지. 뭐 확률이 얼마나 나쁠지는 모르겠지만. 무기강화 주문서가 이렇게 비싸? 어 오빠 너무 비싼데 꼴마 오빠? 왜 이렇게 비싸요? 29원은 이건 선 넘었는데? 아 이런 거 진짜 해야 되는데. 살짝 비슷하지? 근데 요즘에 솔직히 어떤 게임도 다 똑같아. 다 비슷해. 컬렉션도 해야 되고 할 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누나 한방무랑 장갑을 200개씩 모으면 영웅을 받을 수가 있다고? 영변은? 얘랑 얘를 200개씩 모으면 이거 금방 모이던데요? 솔직히 이걸 라자 게임 있잖아. 우리가 너무 이제 히트나 이렇게 리니지 같은 류의 게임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과금 위주의 게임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 게임을 했을 때 적응이 안 되는 게 있어. 진짜 뻥안치고 과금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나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니 이렇게 과금이 안 들어가면 회사 먹고 살 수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너무 잘 주지 않아? 아니, 나 3만 다이아도 안 써서 전설도전 2번을 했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야 사실. 나 펫도 한 번에 뽑았어. 나 전설 인형이야. 내가 운이 진짜 좋은 건가? 히트 때는 진짜 개고생을 시키더니만. 아, 인형도 변신처럼 원래 안 나와? 내가 진짜 운이 좋았네? 원래 인형이 더 안 나온대? 나 인형 한 방에 나왔잖아. 이거 파티 사냥을 했을 때 추가적으로 뭐 주는 거 있나? 오빠 파티 사냥할래? 내가 키워줘? 그럴까? 몽아? 몽아 파티 좀 줘봐. 파티 경험치 추가 있대요. 야, 그럼 파티 사냥 해야지 무조건. 이거 무조건 맞아있네. 한 명당 10%씩 더 준다고? 어머, 대박이네요. 37만! 꿀인데? <laughs> 이거 누가 보면 작업장 같다. <laughs> 아니, 이게 더 빨리 잡고 훨씬 낫네.
아?
어? 나 왜 죽었어? 나 지금 다굴 맞아서 죽었어? 우리 다 죽었어? 아니, 나만 죽었어? 나 전설 인형인데 왜 죽어? 인형이 대신 맞은 거 아니다. 아야, 그래도 전설 인형인데 이렇게 쉽게 죽으면 안 되지! 피도 안 말리고 마나도 안 말리고 좋네. 나는 왜 말리는 거야? 내일부터는 내가 봤을 때 컬렉션을 이빠이 올려야 돼. 컬렉션을 일단은 올릴 수 있는 거 싹 다 올리고, 그리고 이거를 모아가지고 200개 제작할 수가 있다며. 이거를 제작을 하는 거야. 영웅 변신을 가져가서 전설 도전을 갈 수 있게. 나 장신구? 나 완전 기본. 누나 팔찌가 하나 없다고? 다른 색깔, 아, 팔찌 중복으로 낄 수 있는 거야? 못 낀다 그래가지고. 보호 팔찌 낄까? 이거 산을 껴야 되잖아요. 그래도 산을 맞췄는데. 아! 아! 갑자기 막 우라통이 터져 올라오는 이 기분은 뭐지?
꼰대!
누나 스킬 배웠지? 스킬 이렇게 4개. 뭐야? 나보다 다 스킬을 많이 배웠어요? 어?
아휴.
어? 이거 회복이다. High shield? PVP 데미지 감소. 자신을 보호한다. 매직 미사일. 대상자 발생. 잠깐만! 기다려봐. 에따 정말. M 엄청 딸릴 것 같은데? M이 딸리니까 M 회복템을 사야지. 그건 알지. 다이아가 없어. 나 다이아를 다 어디다 썼대? 한 장 아깝네. 가속하고 마나 물약을 50개씩만 가져가라고? 내가 용인 줄 알고 착각했나봐. 미안해. 겸손해야 되는데 사람은. 나는 사실 그러면은 볼 게 인형밖에 없는 거네? 내 캐릭은?
맞아, 맞아.
나 지금 멘탈 나갔어. 그래, 나 이제 세졌을 거예요, 여러분. 족밥 아니거든요? 아, 나 법사하지 말 걸 그랬나봐. 아, 나 기사할 걸 그랬나봐. 다 썰러 다니게. 아씨. 아, 전설로 가면은? 아, 또 죽었어, 씨발. 아! 아!
씨. 아, 스트레스. 오빠 이게 제일 속도 빠른 거야. <laughs> 나 지금 굉장히 지금 긴장하고 있거든? 야, 나도 지금 공속 보고 싶은데 죽을까봐. 나 죽으면 복급이 없어. 110짜리 없어. 법사가 나 이거 지금 두 개인데 하나는 이거야. 100짜리야. 이거 105라. 이거 두 개밖에 없어. 클래스. 나 이거 죽으면 안 된다. 나 죽어가는 거 아니죠? 나 죽어가는 거 아니죠? 오케이. 나만 두고 가지 마! 근데 지금 우리 파티 맞지? 나 이거 왜 파티창이 안 떠요? 오른쪽에 두 번째. 아, 여기 있구나.